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제 요번 시간서부터는요, 우리가 그동안 이론에서 배운 부분을 문제화해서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니다. 또 이렇게 여기 문제는 이론과 완전히 동떨어진 건 아니거든요. 그 이론에서 배웠던 부분을 한번 응용해서 가는 과정이고, 또 문제를 풀면서 그냥 답만 고르는 게 아니라 이론에 했던 부분 조금 정리를 하고, 또 좀 미흡했던 부분 문제에서 한번 같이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. 그래서 먼저 주택법서부터 들어가는데요. 또 우리 시험은 이 차의 경우는 이렇게 일부 주관식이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객관식 먼저 다루고 뒷부분은 주관식을 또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 삼 페이지를 펴시길 바랍니다. 주택법 객관식 일 번 문제에서부터 들어가는데요. 일 번 요런 문제들이 일정 부분 출제가 된다는 거 아닙니까? 박스 형태의 문제로 나오면서 어떤 맞는 것끼리 짝지어진 것 찾아라, 틀린 것끼리 짝지어진 것 찾아라 하는 요런 형태의 문제가 일부가 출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일 번 용어 정의 중에서 바른 것으로 짝지어진 것 찾아라가 바로 일 번인 거 아닙니까? 용어 정의 중에서 맞는 것으로 짝지어진 것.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이 다섯 가지를 박스에 들어갔는데 틀린 부분이 왜 틀렸나 그거를 한번 같이 한번 정확하게 한번 볼게요. 이렇게 기역번이 틀렸는데 기역번 왜 틀렸나 봅니다. 소방시설 냉난방 공급시설은 부대시설에 해당된다. 부대시설은 단지 안에, 단지 안에서 어떤 주택에 딸린 시설이 부대시설에서 소방시설 냉난방 공급시설은 맞지만 그 안에 있는 걸 한번 볼게요. 가로 안에 있는 내용이 틀렸다는 거 아닙니까? 가로 안에 있는 내용 보면요. 지역 난방 공급시설, 어, 지역 난방 공급시설이, 공급시설이 포함된다는 말, 이 말 때문에 틀린 거예요. 왜 틀렸냐면요. 우리가 부대시설이 되기 위해서 원칙을 얘기하면요. 부대시설은 단지 안에 있는 시설이 부대인 거 아닙니까? 원칙이. 근데 지역난방 공급시설은 단지 바깥에 있는 시설이거든요. 우리가 관리해야 될 시설은 아닌 거 아닙니까? 지역난방 공급업자가 관리하는 그런 시설이에요. 그래서 여기 포함이라는 말 때문에 틀린 거 아닙니까? 이거는 제외를 했어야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기역번 틀렸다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면서 그 가로 안에 있는 부분도 이렇게 간과하지 말고 그것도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또 리을번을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리을번 이것도 틀렸는데 왜 틀렸나 봅니다. 주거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은 국민주택이다. 왜 틀렸냐면요. 이렇게 아주 기본이지만 국민주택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모두 갖춰야 돼요. 그게 바로 국민주택 기금에, 국민주택 기금에 어떤 자금 지원을 받았다는 그런 문구가 있어야 되고, 또 주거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라는 두 가지를 모두 충족해야지 국민주택인데, 거기 나와 있는 리을번 봅니다. 리을번은 지금 이렇게 요것만을 얘기한 거 아닙니까? 요 팔십오 제곱미터만을 얘기했거든요. 그 요거에, 요것만 해당됐을 때는요, 국민주택이 아니라 그 주택은 국민주택 규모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리을번 틀렸고 또 그 다음에 미음번도 틀렸거든요. 또 미음번 왜 틀렸나 한번 따져봅니다. 따져보면요. 이렇게 여기 아, 주택의 종류가 공동주택이 주택법에서 아파트 연립 다세대인데 여기 한번 볼게요. 주택으로 쓰는 층의 개수가 주택으로 쓰는 층의 개수가 네 개 이하일 때 그때는 주택으로 쓰는 어떤 동당 바닥 면적 가지고 이게 주택을 구분하는데 요게 육백육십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초과일 때와 이하일 때가 다른 거 아닙니까? 초과일 때는 이게 연립이고 이하일 때는 다세대였었거든요. 다세대인데 여기를 보도록 할게요. 보면요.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고 그랬는데 만약 정확하게 육백육십 제곱미터라는 거는요. 그러면 이하에 해당될 거 아닙니까? 이하라는 거는 그 숫자 포함이 되고 초과는 불포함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다세대 주택이다 이렇게 나왔어야 되지 연립이면 틀릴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요 숫자만 보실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초과 이하냐 이런 부분 보셔야 되고 또 국민주택도 두 가지 요건 모두 포함된다. 가로 안에 있는 거가 다 보라는 거면서 일 번은 여러분들이 어떤 간과하기 쉬운 것만 한번 제가 골라서 한번 몰랐으니까 정확한 의미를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일 번에 일 번이 이렇게 맞는 거면서 일 번이 답이 됐고 또 이 번 문제 들어갑니다. 이 번도 용어와 관련되는 얘기를 하면서요. 바르지 못한 것 찾아라 그랬는데 한번 뭐가 틀렸나 한번 보도록 합니다. 사 번이 틀렸는데요. 이 번에 사 번 틀려서 답이었는데요. 지금 우리는 뭐를 물어봤냐면요. 공동주택의 종류인데 지금 우리는 주택법상의 공동주택의 종류를 물어본 거예요. 공동주택의 종류를 물어본 거지 건축법상의 공동주택 종류를 물어본 건 아니라는 거 아닙니까? 주택법상 공동주택 종류는 아연 다까지거든요. 그래서 아파트와 그리고 연립주택과 다세대주택까지만 이라는 거죠. 주택법상 공동주택 종류에는 기숙사가 제외가 돼요. 왜 기숙사가 제외가 되는가 이유를 한번 봅니다. 주택법에서는 주택을 의미하면서 가정이라는 개념이 들어가야지 그게 주택이라니까요. 세대원이 장기간 독립된 주거생활을 영위한다는 말을 한 건가 아닙니까? 그렇지만 기숙사는 가정이 아니, 아니니까 여기 틀렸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다 보니까 기숙사는 건축법에 의한 공동주택 분류할 때만 공동주택 들어가고 주택법에 의한 공동주택 분류할 때는 빠진다는 개념을 보세요. 주택법에서는 가정이라는 개념이 들어갔고 또 건축법에서는 어떤 가정이라는 개념은 빼먹고 뭐 여러 사람이 그냥 공동생활하면은 공동주택이다 이렇게만 얘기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번, 사 번에 들었다 이렇게 봅니다. 또 삼 번 문제 들어갑니다. 삼 번 문제의 경우에도 주택법상 용어 중에서 옳지 않은 거를 찾으라는 거 아닙니까? 물론 이 번이 틀렸어요. 이 번 틀렸는데요. 물론 여러분들이 아파트와 연립 다세대의 구분은 뭐 정확하게 하셔야 되고 꼭 이렇게 맞추셔야 될 그런 문제거든요. 그러면서 한번 봅니다. 이렇게 이 번을 보면은 이 번이 틀렸는데 뭐냐면요. 아파트의 경우는요. 아파트의 경우는 어떤 주택으로 쓰는 층의 개수가 요 말에 꼭 들어가거든요. 그게 다섯 개 이상이다. 다섯 개 이상이다.
이렇게 했고, 여기는 뭐 전단 부위는 맞았다고 보고, 그렇지만 후단을 봅니다. 아파트의 경우는요, 주택으로 쓰이는 층의 개수가 다섯 개 이상이면 아파트지 면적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. 근데 그 다음에 면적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인 또 이렇게, 어, 이하, 어, 여기 그래서 아파트는 일단 맞는 얘기로 보고, 연립주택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인 사 층 이하의 주택을 말하는데, 근데 연립의 경우에는요, 면적이 얘기했을 때 육백육십 제곱미터 초과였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여기 뭐라고 했냐면 이하, 이하일 때는 다 세대였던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여기 삼 번에 이 번이 틀려서 답이다 이렇게 봅니다. 사 번 문제 들어가서 볼게요. 사 번 문제 들어가시면요, 공동주택 범위와 종류에 대한 기술 중에서 가장 틀리는 것은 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그런데 뭐 거기 일 번의 경우는 공동주택에 포함되는 거로 봤다는 거 한번 뭐 다시 보도록 합니다. 가정보육시설, 노인복지시설, 지역아동센터, 공동생활가정은요, 그게 주택으로 봐버려요. 만약 오 층짜리 건물에 있는데 이게 네 가지 시설이 전부 들어가 있다 그러면 그걸 공동주택으로 봐버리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일 번은 맞고, 그렇지만 이 번이 틀려서 답이 됐거든요. 이 번 왜 틀렸나 한번 보도록 합니다. 층수 산정할 때 일 층 전부를 필로티 구조로 해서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필로티 부분은 층수에서 요게 포함된다가 아니라 제외된다는 거 아닙니까? 한번 이 번을 보도록 합니다. 이 번 보면요. 어떤 게 필로티 구조냐 그러면요. 이렇게 기둥을 박아놓고 여기에 어떤 주차 용도로 쓰거나 이랬을 때 이, 이런 부분을 필로티 구조라고 한다는 거죠. 그렇지만 필로티 구조는 주택, 주택의 층수를 산정할 때 빼버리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만약 이게 전부 주택이다 그랬을 때 여기는 주택으로 쓰이는 층의 개수가 네 개인 거 아닙니까? 그럼 이런 거는 아파트는 아니거든요. 그런데 그래서 제외해야 되는데 이걸 포함한다 그랬으니까 사 번에 이 번이 틀렸다 이렇게 봅니다.